인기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폭발적인 뮤직비디오와 함께 음악 트랙에서 인상적인 컴백을 준비하고 있다. 7월에 발표될 이 주목할 만한 행사는 그의 경력에 유망한 새로운 장을 제공할 것이다. 이찬원의 신곡 첫 음원이 공개되면서 팬들은 열광하고 있다. 이 노래는 순식간에 온라인 플랫폼에서 수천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음악 애호가들의 강한 관심과 지지를 받았다. 전문가들과 팬들은 이번 이찬원의 복귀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번 컴백은 그의 명성과 음악적 재능을 계속 강화할 것이다. 이찬원은 따뜻한 목소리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요소들이 어우러진 창의력과 다양한 연주력으로 잘 알려져 있다. 철저한 준비와 관객들의 뜨거운 기다림으로 이찬원은 현대 트로트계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감성적이고 다채로운 음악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찬원의 신곡 발표 이후 전문가와 팬들의 초기 평가는 긍정적이었다. 이 곡은 신나고 매력적인 멜로디뿐만 아니라 세련된 음악적 변신과 프로페셔널한 연주로 눈길을 끌었다. 노래와 함께 나온 뮤직비디오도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유명 감독과 프로듀서의 지휘 아래 촬영된 이 비디오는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이찬원의 음악 시장에서의 두각을 더욱 부채질했다. 기억에 남는 노래와 영상을 넘어서서 이찬원은 전 세계 관객을 소개하는 폭넓은 활동을 준비하고 있다. 라이브 공연, 텔레비전 채널 생방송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잦은 출연은 그가 음악 산업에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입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팬들의 끊임없는 기대와 흥으로 이찬원은 빼놓을 수 없는 컴백 행보를 보이고 있다. 그의 경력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전 세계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에 계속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을 약속한다. 이찬원은 음악 무대에서의 뛰어난 컴백과 함께 팬들과의 소통과 홍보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특히 그는 다양한 인터뷰와 소셜미디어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하고 있다. 또한 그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경계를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이는 음악 평론가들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러한 노력과 열정이 결합된 이찬원의 컴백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